야당은 있으나 마나한 지금 상황입니다. 이런 것이 바로 입법부의 독재화를 보여줍니다.
이 문도판에 뿌락지가 너무 많어.
그런데 그뿐이면 좋았겠죠. 입법부 독재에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그 집권당이 행정부도 다 장악해 있고, 그 집권당이 사법부도 장악해 있고, 그 집권당이 헌법재판소도 장악해 있고, 그 집권당이 검찰도 장악할 것이고, 그 집권당이 군도 정보기관도 경제계도 노동계도 교육계도 학계도 이 사회의 모든 것을 장악해 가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사회가 행복해지겠습니까? 그리고 그 불행으로 가는 가장 유력한 통로가 바로 부정선거입니다.
중국 사람이
부정선거를 허술히 용납한다면 우린 이런 일당 독재화 경향을 도저히 막을 수 없게 될 것입니다.
왜 우리나라
지금만 해도 너무나 위태로운 지경까지 갔습니다.
왜 중국 사람이
이제는 보통 국민에게도 책임이 돌아오지 않을 수 없는 때에 이르렀습니다. 이제 이것을 방치하고 방관한다면 우리 자신에게도 책임이 돌아옵니다. 여러분, 우리 각성하고 이러한 부정선거 극복할 수 있도록 우리 힘차게 나아갑시다. 자, 다음으로 우리 나도 시장 후보다에 함께 하시면서 클린 선거, 우리 공정선거, 부정선거 극복을 위해서 함께 투쟁하고 계신 우리 시민 어머님 모시고 연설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수로 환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두 개 하나 한 개만 있으면 그 글씨가 더 잘 보였을 거야.
근데 그리고 제가 이런 얘기를 했어요. 저한테 이런
그러면 또 글자 숫자가 작아져갖고 옆으로 했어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신 경찰 아저씨들, 경찰 총각분들 다 수고 많으십니다. 우리가 너무너무 희한한 세상을 만나서 시민들도 고생이고 경찰분들도 고생이고 다 고생입니다. 저희도 사실 이런 거 안 하고 싶은데 누군가는 말해야죠.
약을 먹어야 되니까 안 먹을 수도 없고.
안 그렇겠습니까?
나 배가 그대로 됐다니까 지금.
부정선거가 일어났고 국가에서 나라 세금을 이렇게 갉아먹어서 우리 후대에 빚을 지어주는데 누군가는 얘기를 해야죠.
나 몸무게가 팔십구 점, 팔십팔 점 구 킬로그램까지 빠졌었어요. 내가 구십팔 점 삼 이렇게 나가던 게 거기 가갖고.
그죠? 그래야 사람들이 경각심을 갖죠. 어, 저는 늘 하는 얘기지만 평범한 아줌마니까 그냥 수다 떨듯이 아무 말 막 합니다.
그러다 다 원위치 다 됐어. 나 일주일 만에 씻었잖아. 오늘 이거 다 됐잖아. 이게 다 면도 하느라고 이거 거의 한 시간 동안 했어, 샤워를.
그리고 이게 법에 걸리는지 안 걸리는지도 모르고 막 합니다.
대강 그냥 닦고 왔어.
자, 이제 제가 하고 싶은 얘기 또 하겠습니다. 우리나라가 천구백사십팔 년도에 독립을 했습니다. 독립한 이후로 지난번 십팔 대 대선 박근혜 정부는 오 년을 못 채운 딱 사 년의 임기를 가졌습니다. 그동안 육십팔 년 동안 우리나라가 국가 부채가 어, 육백조가 안 됐습니다. 여러분 뭐 들어봐서 아시죠? 국가 부채가 육백조가 안 됐는데 문재인 정부가 들어선 지 사 년이 안 돼서 천조를 이제 넘어서고 있습니다.
한 정부가 들어서서 육십팔 년 동안 쌓은 빚과 아마 이천이십이 년 임기가 끝나는 문재인 정부 오 년 동안 쌓은 빚이 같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거 너무 충격적이지 않습니까? 일부 국민들은 어, 국가에서 빚을 많이 내서 뭐 나한테 뭐 이제 돈 뭐 몇십만 원, 몇백만 원 주는 거를 감사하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이 부채가 우리나라가 해외에서 갖고 오는 부채이기 때문에 일 년에 나가는 이자가 수십조입니다. 그 수십조면 여러분 복지 다 해결합니다. 그런데 국민들은 그것도 모르고 나한테 돌아올 복지 혜택이 외국의 거대 기본 금융 세력한테 이자로 뜯기는데도 그걸 모르고 좋다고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거 경계해야 됩니다. 굉장히 무서운 일입니다.
어, 내가 한번 가보고 올게.
제가 너무 하도 심각해서 어 이제 몇 가지를 찾아보고 적어왔습니다.
한번 어.
저번에도 국회의원보다 훨씬 잘해요.
우리나라가 이천십이 년도에 공공부채가 이십, 이백이십 퍼센트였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어, 아이고, 오랜만이십니다.
그런데 박근혜 정부 이천십오 년도에 공공부채를 백팔십삼 퍼센트까지 삼십칠 퍼센트를 줄였습니다.
<laughs> 어, 별거 없으시죠? <laughs> 자, 한 바퀴 돌고 올게요.
그래서 우리나라의 적자 공기업들이 최초로 전부 다 흑자 전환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의료보험공단이 고령화 저출산을
자, 자, 이렇게 부정선거의 증거들이 이렇게 차고도 넘칩니다. 말 그대로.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 대법원 대법관들이라는 자들은 자신, 자신들의 임무를 망각하고 직무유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벌써 십 개월이 넘도록 아직까지 변론기일을 열어야 할 곳을 여, 여는 것이 아니고 자기들 유리하다 싶은 그 부산 남구을 지역구를 지금 지난 목요일 날 그 변론 기일을 잡고 어 그날 했었습니다.
친구도 거기서 일하지만 자기도 너무.
그래서 재검표 요구를 저 이제 하니까 <laughs> 코로나 때문에 못하겠다고 어이가 없어가지고 아주 별걸 다 중공폐렴으로 핑계를 대면서 하고 있습니다.
어, 차고도 넘칩니다. 자, 지금 이 거리에, 지금 이곳이 강남역에서 신논현역까지 거리인데, 이거를 보시면 보시다시피, 어, 사일오 부정선거 진실을 알리기 위해서 이렇게 깃발과 피켓을 들고 거리를 오가면서 어, 이 거리를 지나가는 아직 깨어나지 못한 이 청춘들을 깨우는 데 고생을 하시고 있습니다. 어. 오늘 날씨가, 이제는 날씨가 따뜻해지니까 댁에만 계시지 마시고 좀 이 거리로 나오셔서 사일오 부정선거 진실을 알리는데 좀 많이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원래는 이제 어, 강남역 일대 다섯 군데에서 어, 집회를 열었었는데, 오늘은 강남역 십 번 출구 우리은행 앞에서만 어, 사일오 부정선거 국민투쟁본부 주최로 지금 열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분들은 이렇게 거리를 오가면서 그 사일오 부정선거를 데모하고 있습니다. 일 인 시위 형식으로. 음. 음, 오늘은 다른 날에 비해서 날씨가 포근함에도 불구하고 아, 일 인 시위에 나오신 분들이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아, 어르신들이 고생이 많습니다. 그러면 또 미디어 워치와 구국동지 어휴, 원래 저 건너편에도 저도 개수장에서 집회를 열었었는데 지금 어제 행정법원에서 아홉 명 이하 금지는 무효다. 수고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판결이 내려진 뒤라 그래서 아마 집회를 한 군데로 모으려고 했었는데 경찰들이 경찰들이 아주 아나무인격으로 이렇게 집회를 막고 있, 있는 상황입니다.
설마 이게 일 층부터 쭉 있는
오늘은 일 인 시위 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아, 많지가 않아요. 음, 그것이 조금은 안타깝습니다만. 아무튼 좀 매주 토요일 오후 두 시부터 열리는 우리 국민 사일오 부정선거국민투쟁본부 사일오 부정선거 진실 알리기 계몽 활동에 좀 많이 참여해 주셔서 사일오 부정선거 아유 반갑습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화이팅! 아, 우리 방금 전에 가산팀이 지나갔습니다.
가산팀도 참 열심히 하는 분들입니다. 매주 화요일마다 하루도 빠짐없이 그 가산 디지털역에서 오후 다섯 시부터 일곱 시까지 두 시간 동안 눈이 오나 비 오나 더우나 추우나 아랑곳하지 않고 사 일오 부정선거, 오로지 사 일오 부정선거를 진실을 알리겠다는 그 한 가지 목적으로 너무나 수고가 많은데, 또 매주 토요일마다 신도림에서부터 이곳 강남역까지 자전거를 타고 정말 사 일오 부정선거를 진실을 알리는데 아주 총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저분들의 노력만큼 정말 사 일오 부정선거 진실이 하루속히 규명이 되어야 하는데 참 아, 보십시오. 이렇게 많은 분들이 국민은 분노한다. 사 일오 부정선거.
마음에 드는 게 진짜 하나도 없어.
사 일오 전자약액 사용 보나마나 부정선거. 트럼프. 상당히 개입됐습니다. 특허는 한국에, 재권은 중국에. 또 주구장장 사 일오 부정선거. 아, 그래도 이 거리에는 깃발을 드신 분들, 또 피켓을 몸에 걸치신 분들이 많이 오가는군요. 빨리 한 바퀴 돌고.
맞는 것 같지 않아요? 어디서든 타고 어디서든 내릴 수 있나?
어, 열 시에 끝나. 열 시에 다 이제 가게 문 닫아야 되니까. 이게 마스카에서는
이제 날씨가 따뜻해지니까 아주 길거리 아주 사람 풍년이네요. 사람 풍년. 이 거리를 오가는 사람 중에 한 십 퍼센트만, 아니 십 퍼센트만이라도 깨어났다면 우리가 이렇게 고통을, 우리나라가 이렇게 망가지지 않았을 것인데,
자, 그러면 문재인의 대주인은 누굽니까? 중공의 시진핑입니다. 중공의 시진핑. 이 시진핑의 개가, 시진핑의 충견이 문재인 이놈입니다.
네, 이비오에이 대표님이십니다.
이 정권의 황당함은 끝이 없습니다. 여러분이 길거리에서 마스크 쓰고 다니지만 말짱황 아닙니까? 말짱황. 지하철에
맞습니다.
그 틈 없는 지하철에, 출퇴근 지하철에 몸을 맡기는 여러분이 길거리에서 마스크 쓰면 뭐합니까?
빨리 옮기도록 하겠습니다. 이분들도 사일오 부정선거 진실 알리기 위해서 나오신 것. 이제 차를 지켜주세요 하는 분들도 계시고. 자, 그러면 반대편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와, 사람 많다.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사일오 부정선거에 관심을 간다면, 가졌다면 이, 이 나라가 이렇게 되었겠습니까? 모두가 남의 일처럼 생각하고 그렇기 때문에 이 대한민국이 이렇게 망가진 거 아니겠습니까? 음. 정말 힘들어. 와, 와. 안녕하세요. 와, 여기는 와, 사람들 되게 많습니다. 우리 호수님, 호, 호수님. 음, 음. 경동고등학교 고교연합이 왔습니다. 아이고.
여기는 어디 티비예요?
네?
어디 티비셔요?
주의길tv.
아, 주의길티비시구나. 예, 안녕하세요.
네.
수고 많으시고요.
<laughs> 네.
예, 이거 앱 까는 거 좀 선전 좀 하셔요?
네. 네네네네. 네.
그거 까는 거 사람들이 어떻게 알고 있는지 아시나?
네?
앱에 대해서 제가 사람들이 구체적으로 몰라갖고 제가 조금 알아봤거든요.
저는 방송할 때마다 이렇게 홍보하고 있어요.
네. 아까 누가 앱 깔아줬지?
그래서 제가 이제
어르신들 죄송한데 여 모여 계신다고 지나가신 분들 자꾸 신고한다고 그러네. 모여 계시지 마시고요.
알았어.
저희들 계속
아.
여기 여기 잠깐만.
정의구현 위하여 시대혁명 자유민주 영원히 한국의 주길 영광이 다시 오길.
아이고 봄, 봄.
근데 이제 고생 많으세요. 아이고,
난, 난 눈 빠지 나왔어 지금.
또 보네.
아이고, 알겠습니다.
서서 여기서 기다리면서
네.
뜨겁게 노한나 깃발 들고서 함성 지르면서 용감히 싸워왔다.
여기가 밖에 없어.
강남역 지키시는 분이세요. 그래갖고 우리 잠깐
정치권이 속여왔다.
다시 본인의 자리로 그래서.
언론.